쌀벌레 조작 사건의 진실이 드디어 드러났어요. 마광숙이 누명을 벗으려고 정말 고군분투했잖아요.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신라주조 대표 독고탁의 지시였더라고요. 이 사람 자기 심복 소 전무한테 일을 맡기고 돈까지 쥐어주면서 숨기려 했지만 한동석이 그냥 당하고만 있을 리 없죠. 한동석이 법무팀 변호사를 보내서 독고탁이 고용한 알바생을 설득하니까 하나둘씩 퍼즐이 맞춰지면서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는 거예요. 독고탁 이번엔 꼼짝없이 덜미 잡혔습니다. 근데 마광숙은 여전히 힘들어요, 여러분. 이미지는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졌고 페트병 공장 사장은 자꾸 돈 내놓으라고 재촉하고 설상가상으로 은행은 그리고 이번 대출 연장도 안 해준다네요. 진짜 마광숙 보면서 맴짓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 응원되고요. 그리고 이번 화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 한동석의 감정선이요. 이 사람 마광숙한테 완전 푹 빠졌다는 거 인정했어요. 전처가 있는 납골당에 찾아가서 새로운 인연이 올 줄 몰랐다면서 조용히 마음을 정리하는 장면, 진짜 눈물 버튼 제대로 눌렀습니다. 한동석 이제 마광숙이랑 새 출발할 준비된 것 같죠?